안녕하세요. GB스터디 길벗 아카데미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김래형 선생님입니다. 2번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한 모서리 길이가 6인 정육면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평면을 AMN 평면과 LGH 뭐 평면, 자, 이렇게 이제 두 개를 이제 제시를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점과 지선 사이, 지선까지 이제 거리를 이용한다라는 문제인데, 저희가 이제 옛날 같으면 이제 기하와 벡터 이제 저희가 평면 그 공간 벡터를 이용하면 사실은 좀 더 쉽게 구할 수 있거든요. 근데 교과 과정상 이제 사라졌기 때문에 순수하게 이제 기하로만 접근하기 때문에 약간 이제 계산에 이제 어려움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이제 충분히 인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 이 문제, 이런 계열의 이제 문제의 주안점은 뭐냐면, 보통 문제에서 평면을 꼭 삼각형으로 이제 제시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삼각형이 공간상에서 아주 어렵습니다. 아주 어려운데 가만히 보면 요 A.AMN이고 이 DH의 중점을 연결하면 요렇게 보면 사각형이 생기거든요. 요렇게 보면 이렇게 사각형이 생기기 때문에 사실은 이 평면 자체를 사각형으로 만들면 이제 굉장히 쉽게 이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도 LGH 평면이다라고 적혔지만 LMGH 평면이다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이제 굉장히 간단하게 좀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문제가 어느 정도 좀 핵심적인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야기하는 게 AMN과 이제 LGH의 교선을 이렇게 이야기 나오는데, 사실은 교선을 잡는 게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직선의 특성상 점 두 개를 알고 있으면 연결하면 그게 바로 직선이 되고 그것이 곧 교선이 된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이 두 평면이 만나는 두 점을 체크한 다음에 두 점이 있는 순간 그것이 바로 교선이 됩니다. 자, 따라서 교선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계산할 수 있겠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여기 점 H 평면에서 AMN에 내린 수선의 발을 이제 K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N하고 D하고 선을 연결하는 순간 H의 수선의 발은 굉장히 이제 간단하게 풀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자, 따라서 이 문제는 고3 2등급 이상 학생을 대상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이제 직선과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이거든요.
자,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은 말 그대로 이 평면에 대해서 이제 수직이 되는, 자, 이 선분, 자, 이게 이제 수선의 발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이제 직선에다가 이제 수선의 발을 내리는데요. 그러다 보면 이게 삼수선 정리를 저희가 이제 쓸 수 있게 됩니다. 보통 이제 공간도형에서 삼수선 정리는 굉장히 이제 일반적으로 잘 나온 형태인데, 자, 삼수선 정리에는 사실 세 가지는 있지만 그중에서 이제 한 가지만 이제 소개한다면, 어떤 평면 알파가 있고 평면 위에 있지 않은 어떤 점 이제 A가 있다. 자, A에서 평면을 향해서 이제 수선의 발을 내리겠다. 자, 그때 얘처럼 여기가 이제 이런 식이죠. 여기는 이제 F라는 점이 나오겠지만 이 F라는 점과 이 교선까지 거리. 이 수직되는 이 수선의 발까지 거리를 이제 거리라고 부르거든요. 거리라고 부르고, 자, 여기를 이제 I라고 부릅니다. 자, 그렇다면 조만규 선생님, 자, 여기서 수직이 되는 선분이, 수직이 되는 관계가 있는 게 하나 더 있죠. 그 어떤 겁니까?
저 AI하고
예.
저 위에 저 직선하고 수직입니다.
예, 그래서 얘가 이제 AI, 그 다음에 IH, 자, 얘가 이제 모두 다 이제 수직 관계를 이제 갖게 돼 있죠. 갖게 되고, 그래서 당연히 여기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이렇게 이제 문제를 풀 수 있는, 자, 이런 형태가 이제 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이제 정리해서 이제 문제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점이 이제 A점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B, 자, 그리고 자, C, 자, 그리고 D, 자, D가 되고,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이제 E, F, 그 다음에 자, G, 자, G, F, E, F, 아, 여기죠. E, F, 그 다음에 G, 자, 그리고 여기 H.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처음에 AMMGD, AMD, 자, 여기가 이제 중점이고요. A하고 M하고 연결하고, 자, 이렇게 마찬가지 중점, 자, N. 자, 그리고 여기 D하고 이렇게 연결한다면, 자, 여기서 이야기한 AMN 평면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자, AMN 평면이 나오고, 그 다음 H점에서 이 AMN 평면에 향해서 수선의 발을 그어야 되거든요. 자, 그럼 수선의 발을 그으면 어디에 도착하냐면, 당연히 요쪽에 이제 도착하게 되겠죠. 여기가 이제 저기서 이야기하는 점 H의 평면 AM에 내린 수선의 발 K다. 자, 이걸 알 수 있고요. 그럼 이 옆면을 이제 본다면, <clears throat> 자, 지금 여기가 이제 N점이 이제 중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D점, 자, 그리고 여기 이제 C점, 자, 그리고 여기가 H점. 자, 이렇게 옆에서 보는 방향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렇게, 자, 얘가 3이고, 자, 얘가 이제 길이가 6이거든요. 6이고, 그 다음에 H에서 수선의 발 이렇게 긋고, 자, 수직이다. 자, 그러면, 자, 여기가 이제 세타라고 한다면, 자, 여기가 이제 세타가 됩니다. 자, 따라서, 자, 얘가 길이가 6이고요. 자, 따라서 6 곱하기, 그 다음 얘는 이제 사인 되겠죠. <clears throat> 6 루트 5분의 자, 2. 자, 이렇게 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수선의 발을 내리고, 자, 마찬가지 여기서 이제 길이를 이제 구하게 되면, 자, 똑같은 방식으로, 자, 루트 5분의, 자, 그리고, 루트 5분의 2가 될 것이고, 마찬가지 6 곱하기 루트 5분의 2 곱하기, 자, 루트 5분의 자, 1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얘가 이제 계산을 해보면, 자, 여기가 이제 5분의 12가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계산을 해보면, 자, 5분의 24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자, 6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기 길이는 5분의 18이겠죠. 자, 일단 길이 관계를 이제 살펴봤습니다. 살펴보고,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뭐냐면, 두 평면의 이제 교선을 어디서 이제 구하느냐. 자, 이 부분이 이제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냐면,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여기를 좀 더 이렇게 쭉 연장을 이제 시킵니다. 연장을 시키면, 그러면, 자, 요 선분 AM이 쭉 더 연장 가서, 자, 여기까지 이제 도착하게 되겠죠. 자, 도착하게 되고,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정사각형을 좀 연장시키는 선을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를 이제 F prime, 자, 그리고 이제 G prime. 자, 이렇게 보죠. 자, 그럼 여기를 이제 마찬가지 쭉 연장해서, 자, 여기까지 이제 도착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은 이제 평면 AM은 이제 어떻게 가는지 알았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나오는 평면이 이제 GHL. 자, 얘 이 평면이 또 어떻게 가느냐. 자, 이게 또 중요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M점하고 여기는 L점하고 이렇게 연결하는, 자, 이 평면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자, 이 평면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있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저희가 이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주황색 평면하고 이 녹색 평면하고 결국에는 M점에서 만난다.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교점이죠, 일단은. 자, 교점이라는 거 알 수 있고, 그리고 또 어디 있냐면, 이 주황색이 어차피 이렇게 쭉 연장해서 가겠죠? 쭉 연장해서 가다 보면 이 G'에서 다시 한번 만나게 됩니다. 자, 여기 또 교점이다. 교점 두 개가 나왔다는 것은 교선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하면 이 교선이다. 자, 이게 바로 교선 L입니다. 자, 교선 L이 되고, 그러면 여기서 K점에서 이제 교선 L까지 이제 수선의 발을 이제 구하면 되는데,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자, K점에서 이 교선 A까지 이게 수선의 발 이게 구하자. 자, 요 거리가 되겠죠. 자, 이 거리가 바로 우리가 이제 구해야 할 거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MK, M, 자, 그 다음에 K, 자, 선 긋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G prime, G prime이고, 요렇게, 자, 선 그어서 여기가 이제 N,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타. 자, 얘가 되고, 그러면 G prime N, 자, G prime N이, 자, 여기까지 길인데, 6, 그 다음에 3, 자, 그래서 3, <clears throat> 3루트 5. 자, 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이제 6입니다. 자, 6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3 루트 2, 4, 3, 6, 4 더하기 5, 9. 자, 9네요. 예. 자, 그래서, 자, 얘가 이제 9가 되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될 게 사인 세타인데, 사인 세타가 9분의 6. 자, 이렇게 이제 바로 나오죠. 자, 얘가 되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게 K에서 MG prime까지 이제 수선의 발. 자, 여기가 이제 뭐 I다. 자, 이렇게 이제 한다면 선분 KI는 KG prime. 자, 그리고 사인 세타. 자, 이렇게 될 것이다. 자, 근데 KG prime이 자, 여기서 자, 여기까지 자, 길이가 자, K, 자, K prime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G prime. 자, 그러면 자, 지금 KK prime 길이가 자, 여기가 이제 K, 자, 여기 이제 K prime이죠. 그럼 여기가 이제 5분의 24. 자, 얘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자, 여기가 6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5분의 18이니까 5분의 48. 자, 따라서 이 길이가 5분의 24 루트 5. 자, 얘가였고요. 자, 그럼 여기서 5분의 24 루트 5에다가 곱하기 3분의 2. 자, 그래서 이제 계산해주면 5분의 16 루트 5다. 자, 요렇게 이제 계산이 나옵니다. 사실, 자, 이 문제에서 이제 포인트가 이제 되는 게 결국에는 평면을 연장시켜서 이제 교점을 찾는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계산해서 요 부분, 사인 세타를 찾는 부분이 이제 역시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3등급 이하 학생들한테는 좀 더 추가적으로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이제 난이도는 자, 5에 한 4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출제율. 사실 주로 삼수선이나 정사각 쪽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길이 관계는 조금 빈도가 조금 더 적다. 자, 이렇게 이제 판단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